더는 힘에 사로잡히지 않을 거야.
봐주지 않을 거야. 서로 좋은 듀얼을 하자.
난 알고 싶어. 그러니까 여기서 멈춰 있을 순 없어.
듀얼!
듀얼! 내 차례야. 카드를 엎어놓지. 패에서 지속 마법 발동! 몬스터를 일반 소환! 지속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몬스터를 일반 소환! 카드를 엎어놓지. 난 차례를 종료하지.
내 차례야. 드로우! 해서 마법 발동!
알고 있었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지속 함정 발동! 알고 있었어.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덤벼! 몬스터를 융합 소환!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덤벼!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배틀! 원망은 하지 마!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듀얼리스트로서 내가 얼마나 부족했는지 뼈저리게 느꼈어.
자기가 고민해서 덱을 만들고 자기 능력을 다해 싸우는 게 듀얼이야. 다시 도전하도록 해. 언젠가는 너랑 한번 겨루게 될 거라 생각했어. 네 실력을 보여줘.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는 인간을 초월해 신이 되는 것. 그렇게 해야만 비로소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
듀얼!
듀얼!
내 차례야. 카드를 엎어놓겠어. 내 차례를 끝낼게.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를 덮어두겠다.
<laughs> 차례를 종료한다.
각오는 돼 있겠지? 내 차례야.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덤벼! 몬스터를 융합 소환! 이건 어떨까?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덤벼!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해서 지속 마법을 쓰겠어. 지속 마법을 쓰겠어. 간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이건 어떨까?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배틀! 사라져라! 몬스터로 공격!
하지만 그럴 순 없을 거다. 난 위대한 신이니까. 몬스터 효과 발동!
사라져라! 몬스터로 직접 공격하겠어.
하지만 그럴 순 없을 거다. 난 위대한 신이니까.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건 어때? 몬스터로 직접 공격!
이럴 수가.
내 차례는 끝났어.
이럴 순 없다. 이럴 순 없어. 내 차례다. 드로우! 나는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왜 모르는 거냐? 이 운명을 지배하기 위해선 내가 직접 위대한 신이 되어야 한다.
자기가 고민해서 덱을 만들고 자기 능력을 다해 싸우는 게 듀얼이야. 다시 도전하도록 해.
봐주지 않을 거야. 서로 좋은 duel을 하자.
이미 내 승리는 결정돼 있어. 네가 선택할 수 있는 건 패배의 방법뿐이다.
Duel!
Duel! 내가 할 차례다. 잘 봐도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엎어놓겠다. 카드를 엎어놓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끝내지.
내 차례야. Draw! 해서 지속 마법을 쓰겠어. 지속 마법을 쓰겠어.
지금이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속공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덤벼! 몬스터를 융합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건 어떨까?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배틀! 해서 속공 마법이야.
히어로가 패배하다니. 죄송해요, 아버지.
이긴 건 기쁘지만 그렇다고 우쭐대진 않아. 시작할게, 선배. 아니, 헬카이저.
존중 따위 없다. 나는 오직 승리만을 추구할 뿐.
Duel!
Duel!
내 차례야. 몬스터 카드를 엎어놓겠어. 내 차례를 끝낼게.
내 차례다. Draw! 카드를 엎어놓겠다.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코어! 사이버 드래곤 코어 효과 발동! 속공 마법 사이버네틱 퓨전 서포트 발동! 이 어둠의 사이버류다! 해서 속공 마법 발동! <laughs> 나와라, 사이버 엔드 드래곤! 배틀이다! 네 목을 가져가마! 사이버 엔드 드래곤 공격! 이터널 에볼루션 버스트!
아! 뭐 하는 거야?
내 차례는 끝났어.
여기서 질 수는 없어. 내 차례야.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융합 소환! 이건 어떨까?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해서 지속 마법을 쓰겠어. 지속 마법을 쓰겠어. 자, 덤벼! 몬스터를 융합 소환! 버티! 원망은 하지 마. 몬스터로 공격!
이것이 바로 강함만을 추구하며 듀얼을 해온 자의 말로다.
이긴 건 기쁘지만 그렇다고 우쭐대진 않아.